어, 이 My Son이라는 대곡은 일 절, 이 절, 삼 절에 대한 나에 대한 son이 있어요. 일 절은 아버지에 대한 어, son이고요. 이 절은 나의 아들에 대한 son, 그리고 삼 절은 나를 지켜주고 어, 사랑해준 가족, 팬분들에 대한 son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내가 어, 첫 번째 son 아버지를 봤을 때 항상 나를 어, 밝혀주시고 힘이 되시던 분이 이제는 어, 내가 그 사람의 위치가 돼 보니 내가 이제 그 사람을 밝혀줘야 될 때가 왔구나 라고 싶고요. 그 다음에 내가 또 이렇게 누군가를 밝혀주자니 또 너무나도 무한히 저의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나의 son이 생겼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네.
그렇죠. 책임감이 막중하죠.
그리고 마지막 나의 son, 나의 팬분들, 그리고 나를 사랑해주는 많은 분들, 가족분들에게 어, 이제 내가 한 사회에 어, 당신들이 주는 빛을 받고 여기까지 왔으니 이제는 내가 당신들에게 빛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의미를 좀 담아봤어요. 네.
예. 네.